자, 반갑습니다. 퇴근 후에 짬낚시 송도 암남공원. 오늘의 대상어는 북바리입니다. 북바리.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같이 핫둘 서이 너이 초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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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통통 오동통통 통통통 오동통통. 옳지. 바늘 꽉 깨물어. 깨물고 있어. 바늘 꽉 깨물고 있어. 옳지. 문어다. 문어 잡았다. <laughs> 청개비로 문어 또 잡았다. 청개비로 문어 또 잡았다. 청개비로 잡았습니다. 다같이 핫둘 서이 너이 좋았어. 자, 한 마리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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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바리 잡았다. 대상어 나왔다. 어? 북바리, 북바리. 자, 오늘의 저녁은 퇴근 후에 짬낚시. 오늘의 저녁은 문어 숙회와 북바리 구이가 되겠습니다. 핫둘 서이 너이 좋았어.